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안 먹어. 일로 와, 봄이. 안 먹는데.
안녕하세요. 봄이 안나봄의 봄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저희 봄이가 먹어왔던 사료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동안 봄이가 어떤 사료들을 먹어왔는지, 그리고 지금은 어떤 사료를 먹는지 이야기해볼게요. 저희가 봄이에게 처음 먹였던 사료는 바로 로얄캐닌 스타터인데요. 이 사료를 먹인 이유는 저희가 봄이를 입양할 당시에 이미 먹이고 있던 사료였기 때문이었어요. 이때에는 어떤 사료가 좋은지도 사실 잘 몰랐고 봄이가 워낙 잘 먹었었기 때문에 바꿀 필요성을 못 느꼈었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때는 어떤 사료를 주더라도 잘 먹을 시기였어요. 듣기로는 로얄캐닌이 다른 브랜드 사료들에 비해서 맛이 강한 편이라고 해요. 확실히 냄새가 좀 강했어요. 로얄캐닌이 안 좋다는 이야기를 점점 들어와서 다음엔 사료를 바꿔줘야겠다 생각했습니다.
응.
로얄캐닌 스타터 다음으로 구입한 사료가 바로 나우 사료예요. 이 사료는 단골 펫마트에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구입을 해보았어요.
응,
갑자기 사료를 바꾸면 강아지가 장염이 걸린다고 해서 원래 먹이던 로얄캐닌 스타터와 함께 섞어서 주었습니다.
안 먹어. 안 먹어.
처음엔 두 가지 사료 다 잘 먹다가 나중엔 슬슬 나우 사료만 골라서 안 먹기 시작하더라고요.
야, 밥 안 먹어.
결국 나우 사료는 포기를 해야 했습니다.
먹고 있다고.
그 다음으로 먹이던 사료는 바로 로얄캐닌 퍼피 사료였어요. 이 사료를 선택한 이유는 좋은 사료건 조금 덜 좋은 사료건 강아지가 잘 먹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하나 잘 먹어.
그런데 그 생각도 잠시였고 좋은 사료를 먹이고 싶다라는 욕심이 들었어요. 그래서 금사료라고 불리는 오리젠 피시독을 사보았는데 봄이가 안 먹었어요.
나 봄이 먹으면 하자. 응, 이것도 먹어.
그리고 느낀 게, 아, 좋은 사료라고 함부로 사면 안 되는구나, 그러다가 돈을 버리는구나 라고 생각한 거죠. 일단은 잘 먹는 로얄캐닌 퍼피를 주 사료로 하고 단골 펫마트에 가면 여러가지 샘플 사료들을 엄청 많이 받아왔어요.
그릇에 있는 거 먹기 싫어?
그렇게 받아 먹여본 사료 종류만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엄청 많은데 고, 내추럴 코어, 하임펫 리얼, 헤일로, ANF 등등 이 중에 그나마 내추럴 코어는 어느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
뭔지 알아야지.
몇 달 전 사료 협찬을 한번 받았어요. 봄이가 잘 먹길 바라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어요.
쌈 아로니아. 왜? 먹기 싫어?
봄이는 한 가지 사료를 오래 못 먹는 것 같아서 요즘 여러 가지를 먹이고 있어요. 금사료로 유명한 오리젠과 같은 회사 사료 아카나 프리런덕. 좋은 회사 제품이어서 봄이가 잘 먹어주길 바랬는데 잘 먹진 않았습니다. 마약 기호성으로 유명한 허즈, 오리 가슴살, 칠면조 가슴살. 다른 사료들과는 다르게 납작하게 생겼고 반습식 사료예요. 봄이도 처음엔 엄청 잘 먹었었는데 요즘은 좀 질린 것 같아요.
봄이.
그리고 최근에 웰스비라는 곳에 사료를 먹이고 있는데요. 사용된 원료가 모두 유기농 재료로 만들어져서 안심이 되었어요.
유기농 닭고기라고 적혀있어요.
조단백, 조지방, 칼슘, 인 비율도 상당히 괜찮았고요.
육분이 이렇게 안 적혀있는 건
그 무엇보다 입 정말 짧은 봄이가 먹는다는 것 자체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봄이, 봄이, 밥 다 먹었어. 봄이, 밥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추러 줄까? 아, 줄까? 줄까? 찍어봐.